안 돼.
안녕하세요, 태용티비입니다. 다들 깔루아밀크 좋아하시죠? 집에 다들 깔루아 있으신가요? 깔루아 없죠? 그래서 오늘은 이 소주와 믹스커피, 우유만을 이용해서 깔루아 밀크보다 훨씬 더 맛있는 소주 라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녀석 저번 영상에서 한 거잖아. 아닙니다. 오늘은 살짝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버전으로 만들 테니까요. 끝까지 봐주세요. 뒤로 가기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거두절미하고요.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쉐이커 필요하고요. 어? 집에 쉐이커 없는데 어떡하지? 그냥 얼음 들어갈 수 있는 물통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그거 쓰시면 돼요. 이 쉐이커에다가 얼음 받아올게요. 자, 이 쉐이커에다가 소주, 소주 일 온스. 지금 제가 지거를 쓰는데 어? 일 온스 어떻게 맞춰? 라고 궁금하시죠? 소주잔에 사분의 삼만 따르면 딱 일 온스입니다. 소주잔에 사분의 삼 꼭 기억하세요. 자, 일 온스. 다음 우유 이 온스. 그리고 마지막에 필요한 게 이 커피 믹스. 뭐 집에 있는 그 어떤 커피 믹스도 상관없습니다. 이 커피 믹스 하나 바로 다 넣어줄 거고요. 내가 커피의 그 씁쓸한 맛을 더 좋아한다 하시면은 이거 카누 더 추가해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 카누만 쓰시면 안 돼요. 너무 쓴맛만 나서 단맛이 전혀 없기 때문에 설탕과 프림이 들어가 있는 이 커피 믹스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커피의 그 씁쓸한 맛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이 카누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쓰지 않겠습니다. 커피 믹스 따로 녹일 필요 없어요. 그냥 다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뭐 폭풍 shaking. 최대한 힘차게 shaking해야 잘 섞이고요. 그 다음에 거품 나기 때문에 열심히 흔들어 줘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아침부터 운동하시네요.
아, 아, 힘들잖아. 사나이는 힘들잖아. 자, 칵테일 글라스 쓰면 좋고요. 칵테일 글라스 없다 그러면 요런 on the rock 잔에 얼음 넣어서 그냥 바로 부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칵테일 잔에다가 이것저것 할 거기 때문에 칵테일 잔 쓰는 거예요.
됐지? 소주 라떼 완성했습니다. 어? 저번하고 틀린 게 뭐야? 자, 지금부터 이피디를 소환해서 달라지는 소주 라떼 보여드릴게요. 자, 이피디
짤주머니에 넣은 초코 시럽을 짜줄게요. 안 돼. 앞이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꽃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리. 그리고 대망의 코코넛 칩. 코코넛 칩은 토치로 살짝 태워주면 끝!
바로 마셔보도록 할게요. 저번에도 맛봤지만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꼭 해보세요. 이게 진짜 대박이 뭐냐면요, 우리가 깔루아 밀크를 만들려면 깔루아를 사야 되죠. 근데 깔루아 가격이 아마 삼만 원? 삼만 원 아마 조금 더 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거 소주 천이백 원, 그 다음에 집에 우유 있을 거고 커피 믹스 다 집에 있을 테니까 그냥 소주만 사면 돼요. 에이, 소주도 필요 없겠네요. 다 집에 소주 있잖아요. 그냥 이 재료만 가지고 만들면 됩니다. 아까 저희처럼 이렇게 에칭을 넣을 필요도 없고요, 코코넛 칩 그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요거만 해서 만들어 먹어도 아주 맛있는 소주 라떼가 됩니다. 웬만한 깔루아 밀크 그냥 뺨 때려요. 다시 위에 거품이 너무 크리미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커피에 씁쓸한 걸 좋아하신다 하시면은 카누 쓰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바텐더 구 년차 이피디 시음해 볼게요. 가라 이피디.
음, 초코 시럽이 위에 토핑돼 있어서 그런지 훨씬 더 달콤해졌어요. 간간이 나는 코코넛 향도 너무 좋고.
<laughs> 소주 칵테일 시리즈에서 세 번째인가에 나왔던 녀석이거든요. 총 네 개 중에. 그래서 다들 많이 안 보셨을 거라 생각해서 이 영상을 단독으로 찍는 겁니다. 소주 칵테일 영상 궁금하시면 이 위에 보시면 돼요.
저는 깔루아 밀크보다 덜 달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나도 깔루아밀크 워낙 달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 근데 단맛도 덜한데 커피 맛도 확연히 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열심히 쉐이킹했죠. 지금 머리에 땀 나는데 그것 때문에 크리미한 질감 너무 좋고요. 확실히 좋아.
마시면서 점점 꽃잎 모양이 바뀌는 것도 재밌어요.
자, 원샷장이 피디 그만 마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자꾸 강조하는 이유가 정말 들어간 재료 별거 아니죠? 그래서 꼭 만들어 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 피디 뭐 더 하고 싶은 거?
소주 칵테일 중에 얘가 진짜 대박이었어요.
음, 네 개 중에 이게 원탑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한번 다시 더 찍은 거예요. 왜냐면 그때 영상은 이 녀석을 보려면 거의 십삼 분, 십사 분이 돼야 나오는 녀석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만 단독으로 촬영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그 다음 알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니, 손님이 왜 자꾸 알림 설정 얘기 안 하냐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자, 다음에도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피디 인사. 안녕.
안녕.